물론입니다. 아래는 별표 별표 이천이십오 현대 쏘나타 나하락 에디션, 이천이십오 현대 쏘나타 나하락 에디션, 별표 별표에 대한 육백 단어 분량의 한국어 유튜브 리뷰 스크립트입니다. 요청하신 대로 CAR MVP 채널 스타일로 인사말 포함이며 제목 없이 자연스러운 단락 형태로 작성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카 엠브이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에디션으로 돌아온 이천이십오 현대 쏘나타 나하락 에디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쏘나타의 세련된 디자인에 더해진 독특한 감성과 특별한 디테일, 그리고 향상된 퍼포먼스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형 쏘나타 나하락 에디션은 외관부터 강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시그니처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나하락 에디션만의 전용 블랙아웃 그릴과 스모크 처리된 LED 헤드램프로 스포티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차량 하단에 위치한 에어 인테이크는 실제 기능성을 높이면서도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나하락 에디션 전용 십구 인치 알로이 휠과 블랙 사이드 미러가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더하고, 후면부에는 다크 크롬 처리된 쏘나타 레터링과 블랙 디퓨저, 듀얼 머플러로 마무리되어 한층 더 고성능 모델의 느낌을 살렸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한층 더 정교해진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옵니다. 나하락 에디션은 고급 가죽과 스웨이드 소재가 혼합된 스포츠 시트를 적용하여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와이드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고 안드로이드 오토 및 애플 카플레이도 완벽하게 지원됩니다. 특히 나하락 전용 ambient light는 주행 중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며 센터 콘솔과 도어 트림에도 세심하게 디자인된 스티치 디테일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과 팔 단 습식 듀얼 클러치 변속기의 조합으로 이백구십 마력 이상의 출력을 자랑합니다. 일상 주행에서도 부드러운 응답성과 강력한 가속력을 느낄 수 있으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기민한 핸들링과 서스펜션 튜닝이 뚜렷하게 느껴집니다. 또한 현대의 스마트센스 주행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은 물론 정체 구간에서도 편안한 주행을 돕습니다. 정숙성 또한 인상적이며 차음 윈도우와 서스펜션 최적화로 실내 소음은 이전 세대보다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가격은 북미 기준으로 약 삼만 사천 달러에서 시작하며 풀 옵션 사양에서는 사만 달러를 넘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출시 시에는 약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로 책정될 가능성이 있으며 세금 혜택과 보조금 적용 시 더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별 에디션인 만큼 생산 수량이 한정되어 희소성도 높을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현대 쏘나타 나하락 에디션은 디자인, 성능, 고급스러움 모두를 갖춘 프리미엄 세단으로서 일상 속 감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추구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카 엠브이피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멋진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요하시면 이 스크립트에 맞춘